유빈 씨 포즈 한번 여기 가운데서 해주세요. 네, 포즈.
저 이거 좀 잘해요. 정성이다.
<laughs> 여기 청소를 해야 되겠구나. 우리 유빈이 포즈부터 갈게요. 한 명씩. 야, 자, 옆에 초하나 씨 좀 나와주실게요. 우리 유빈이한테 맞을 수가 있어요. <laughs> 부채로 싸우기.
안녕.
네, 포즈, 예쁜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야구 관계자 여러분들, 우리 유빈이 시구시타 좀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우리 아린이도 가운데로 가서 사진 한번 찍으실게요. 초연아 씨. 네. 우리 아린이가 끝에 있어서 사진을 많이 못 찍은 것 같죠?
TCC 아트센터 알아?
네, 아린 미션. 아! 한복은 진짜 잘 어울려. 아, 너무 잘 어울려.
아마 지각할 거 아니야.
귀여워.
참 우리 크리들 한복 좋아해.
그니까 한복 되게 좋아해. 비밀정원 때 우리 한복 입고 그거 봤지? 그 직캠이 되게 많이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
맞아. 아, 근데 이럴 때 아니면은 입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맞아요.
이렇게 예쁘게 입기가.
그렇죠. 우리 단체 사진 찍을 사람.
나요.
샤샤핑! 샤샤핑도 사진 한번 찍을래?
샤샤핑이랑 같이.
그래, 같이 찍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요술봉 들고 뛰어.
공주들아.
<laughs> 여기 공주 한 명, 여기 초록이 한 명.
여기 샤샤 공주. 아, 나 그래.
아, 나 어때? 아, 귀여워. 근데 이거 이렇게 세트야?
뭐 하고 있어 왜 저기서?
아, 우리 초연아 씨 아직 찍고 계시거든요.
아니 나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왜 안 오세요?
아, 공주님들, 아니, 아, 우리 유아, 유아 혼자 찍을, 유아 여기 있어, 혼자 찍을래?
아, 기다리는 거였어?
<laughs>
키가 왜 이렇게 크세요? 저 원래 크네요.
일단 단체 사진 찍고 그러면은.
예. 맞아. 정말. 단체 사진을 찍겠노이다. 놀이다? 자, 이쪽부터. 놀이라. 하나, 둘, 셋. 그 다음 오른쪽이니라. 네. 하나, 둘, 셋. 소리 봐. 그 다음 포즈.
무슨 포즈 원해요? 없어요?
말을 못하는 것이냐?
<laughs> 지금 목소리를 잃었는 거야.
어서 말해보아라.
어서 말해보아라. 한 바퀴씩 돌기. 우리
무서워서 말 못하잖아.
그래, 너 너무 무섭다.
우리 강강수월래 해달라니까. 왜 그래? 한 바퀴씩 돌아달라. 아, 한 바퀴씩 돌아달라고. 난 귀신이라고 들었어. 네? 아니.
아, 얘들아 이거 한 명씩 짝짝짝 돌게.
네.
내가 1번이지?
네.
이거 아니잖아. 이렇게 돌라는 소리야.
천천히 돌아주지.
아, 그냥 강강술래래. 아, 그쵸? 아, 우리끼리 한 바퀴 돌으라고?
아, 얘들아, 근데 우리 폴라 추첨을 빨리 해야 한대.
아, 한 명씩 여기 천천히 이렇게 걸어와 달라고.
어디를 걸어?
아.
아, 그럼 폴라 추첨을 여기 한 명 들고 있으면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추첨을 하자.
좋은 방법이야.
그렇지. 그럼 미연이한테 걸어가는 걸로. 유아찡? 걸어가면서 저거 뽑으시면 돼요. 폴라. 네, 유아 폴라.
아니, 내가 attitude 보여줄게.
그래, 너 초록이.
초록이 버전.
애들 이렇게 하는 거야.
포즈 일석이조. 갈게요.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였어? 자, 유비, 유비. <laughs> 유빈이 간다, 유빈이.
나뭐 3번호 해야 돼? 아니, 자기 야, 승영.
너 뽑은 거를 말해줘야지, 번호를.
지금요? 바로?
지금 그거 하는 건데?
1번!
와, 승희 포카. 다음 포카 주인.
자, 보라!
네가 그렇게 하는. 초연아 씨 간다.
초연아 씨. 네. 초연아 씨 당당해. 씩씩해. 초연아 씨. 초연아 씨. 4번! 와!
좀 덜 섞인 것 같은 거니까 한 바퀴 좀 섞어주세요. 그리고 유아 씨.
저 어떻게 걸어?
야! 부담스러워 죽겠어.
가요?
네.
네.
아, 너.
어이요? 샤프, 샤프.
귀여워. 어? 어? 숲에가 있다.
그러네. 과연 13번! 오!
13번.
와우! 유아폴라 당첨! 다음.
자, 다음 가시죠.
저요?
나는
8번! 8번 오시길! 아이고! 아이고! 6번! 아, 오늘 아빠
아,
오늘 아빠는 완전 잘해, 섞어도 잘해.
오!
터지네.
춘향이야? 춘향이가 많이 쏜다. 춘향이야? 춘향입니다. 네.
예예예.
두 번!
앞다리 박 터진다.
진짜 잘 뽑았는데 진짜 많이.
우리 미연이가 뽑아줄 것이야.
갈게요.
아! 귀여워. 둘이서 그거 주고받게 해야 돼. 네.
아야. 시작.
아리나.
아까 얘 했단 말이야. 자, 18, 18번.
괜찮아?
아, 진짜 축하추.
말 안 하면 어떡해. 아유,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네. 바로 가져가세요.
나 가져가세요.
떡방아 집이었는데.
잘 보지 마라.
유아랑 나랑 아까 떡방아 잘 폈는데요. 그죠?
떡방아
네, 떡방아 집.
네, 유아랑 미연이랑.
아, 이거 언니 근데 언니가 떡방아집 아닐까?
어. 왜? 아까 샵에서 둘이서 뭔가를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서 귀여워가지고.
한복을 입었는데. 그래요.
이걸 한번 떡방을 해봐.
네가 찍고 내가 넣는 거야.
그 둘이 가운데서.
아, 달토끼, 달토끼?
그래, 그거.
달토끼를 하고 싶다.
네. 셋.
이거 맞아요?
괜찮아? 이거 아니야?
아니, 보통 방아를 뜯는 다음에 이렇게 뜯지 않아?
아까는 괜찮은데요?
약간 마대 청소하듯이.
막상 얘가 오니까 좀 무섭네.
잘했어.
나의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마지막 마무리.
네네네. 오늘 이렇게 다수의 크리들이 원했던 한복을 입고 사인회를 진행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해줘서 우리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뭐요? 귀여워서. 네, 그리고요.
이따가 우리 영상 팬사인회가 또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그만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네네. 네. 맞습니다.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는 사람?
우리 말 오늘 좀 많이 안 한 사람 누구예요?
그럼 유아가 마지막 멘트 좀 해주세요.
제가 지금은 텐션이 아주 아주 좋은데요. 제가 이제 버닝하는 시간이 있어서 그래요. 다음에는 꼭 귓번호 오시면 저희 하이 텐션을 맛보실 수 있는데 앞으로 친구분들은 미안해요. 지금은 텐션을 드릴게요. <laughs> 텐션? <laughs> 여러분, 그럼 다 같이 이거지?
예, 네, 인사드릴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까지
고마워, 오늘도 와줘서.
부자 되세요.
먼 길 와줬어. 가지마. 가야 돼.
아니요.
<laughs>
빨리 많이 받아.
조심히 가.
그래, 많이 받아요.
오늘 진짜 너무 예쁘다.
자, 눈에 담고 마음에 담고 사진에 담으세요, 여러분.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자세 예쁘네.
아, 이게 이제
아니.
이만하지?
잘한다, 승희야.
안녕.
아, 이제 가는 거예요?
안녕.
안녕.
떠나지 못하는 그녀들.
아쉬워서 그래.
아쉬워서 그래. 조심히 돌아가.
다음에 봐. 얘들아 또 만나.
또 봐요.
이제 춥더라. 추워, 추워.
맞아. 여러분, 겉옷 입고 다녀요. 추워요.
순식간에 감기 걸린다.
안녕. 빠빠롱, 빠빠롱. 하품하지 말고. <laughs>